자, 어쨌거나 정답은 한 개밖에 없잖아. 오지선다에서 보기가 일부터 오 번까지 있는 거야.
네.
근데 그게 다섯 개야. 자, 그때 숫자가 순서도 있고 종류도 있고 개수도 있댔죠. 문제 번호가 순서야.
네.
일 번 문제, 오 번은 순서야. 자, 편지가 일, 이, 삼, 사, 오는 얘가 종류죠. 이 중에 다섯 개 선택할 수 있죠. 그래서 한 개가 맞고 나머지는 다 틀린 오지선다니까. 정답이 되는 확률. 정답의 확률은 어쨌거나 이 중에 한 개밖에 안 되죠.
네.
다섯 개 중에 한 개. 일부터 오까지, 일부터 오까지, 일부터 오까지, 일부터 오까지. 답은 다를 수 있지만 확률은 다 똑같이 뭐라고?
오분의 일.
그치, 오분의 일이죠. 이걸 이해해야 돼. 어쨌거나 내가 가정하기를 다 정답이 내가 얘, 어, 쉽게 생각해서 일 번이 답이라고 가정을 해볼게.
네.
그래서 어쨌거나 맞춘다는 건 O, 틀린 건 X야. 그러면 얘 정답은 O가 되는 확률이죠.
네.
그러니까 틀린 거 O답이 되는 확률이 얼마나?
오분의 사.
오, 씨, 오분의 사. 그러니까 오분의 사, 오분의 사. 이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온 거죠. 오분의 사, 오분의 사. 즉 오엑스인 거는 둘 다 같은 확률이 O가 됐든 X가 됐든 확률이 똑같이 이분의 일이야. 오지선다가 되면 맞추는 것보다 틀린 게 많으니 X가 되는 확률이 늘어난다. 다르다고. 그게 키워드야. O랑 X 확률이 달라. 근데 지금 순서가 있다잖아. 세 문제 맞는 것은 일 번, 이 번, 삼 번이 O고 사 번, 오 번이 X일 수 있지.
네.
하나, 둘, 셋, X, X 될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일 번, 이 번, 사 번이 오면 삼 번, 오 번이 X인 거지. 이런 것들 짝짝짝 다 얘기한 거죠.
네.
그럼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이 오지선다는 다섯 개가 있으니 오, 사, 삼, 이, 일에다가 뭘 하는 거 똑같을까? 세 명의 대표 뽑는 거 똑같은 거 아니야?
네.
다시 오가 세 개, 세 개가 똑같고 두 개가 똑같은 거지. 이렇게 나누는 거랑 똑같은 거야. 경우의 수가. 말돼? 얘는 개수야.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라고? 개수가 얼마큼일까? 오 곱하기 일까지, 삼 곱하기 일, 이 곱하기 일까지의 곱셈 나눗셈의 총 개수인데, 그럼 이거 하나하나의 확률이 뭡니까? 이것들의 확률은, 한 개 확률은 뭐라고? 첫 번째 거랑 다 같을 거야. 순서가 바뀌었을 뿐. 첫 번째 거 확률이 오분의 일, 오분의 일, 오분의 일이고, 얘는 오분의 사, 오분의 사인 건 이해돼?
네.
그러니까 얘는 두 번째는 오분의 일, 오분의 일, 오분의 사, 오분의 일, 오분의 사니까 곱셈의 순서가 다를 뿐 같은 확률이죠. 그래서 이 한 개 확률과 뭐라고? 첫 번째 확률과 전체 개수를 곱하는 게 전체 확률이야. 일 번에. 자, 정리하면 얘가 오분의 일이 몇 번? 오가 세 번이고 세 번이고 오분의 사가 몇 번? 두 번 곱한 거지?
네.
거기다가 지금 오, 사, 삼, 이, 일 나누기 삼, 이, 일, 이, 일이라고 됩니까?
네.
얘를 줄여서 하면 내가 factorial 고등학교 용어인데 그걸 설명하면 얘는 오 factorial, 오 팩, 삼 factorial, 삼 팩, 이 팩을 하면 식이 간결해진다고. 그러니까 이 말은 오 팩 나누기 삼 팩 곱하기 이 팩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답이 된다고. 제일 큰 숫자부터 약분하면 큰 숫자부터 약분하면 으악 으악 날아가죠.
네.
그거 얘가 이십이지?
네.
이십 나누기 이니까 뭡니까? 십이죠?
네.
됩니까? 어, 저렇게 계산하면 돼. 자, 두 번째 거. 자, 네 문제를 맞히면 합격한다. 일단 네 문제가 맞출 확률 구한다는 거 아니야? 커트라인이 네 개니까.
네.
커트라인이 사야. 그러면 네 개 확률과 다섯 개 확률 합치면 돼.
음.
그 얘도 이 방법대로 해보면 어떻게 될까? 네 개를 맞춘다는 것은 오가 하나, 둘, 셋, 네 개 이거죠? 맞지? 응, 네 개. 다섯 개는 뭐다? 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죠?
네.
자, 그럼 얘는 뭐라고? 오분의 일이 몇 개? 네 번.
네 개.
오분의 사가 한 개인 확률에다가 맞죠?
한 번. 네.
그 다음에 뭐다? 가만히 보니까 이가 네 개, 한 개야. 그러면 오 팩에다가 뭐라고? 사 팩, 얘는 일이니까 일 팩이야.
네.
이거야. 얘는 오분의 일에 뭐라고? 오 승, 오분의 사는 없죠?
네.
영승에다가 그냥 오 팩이 나누기 오 팩이죠.
네.
지금 한 가지밖에 없잖아. 다 맞추는 거는. 올백 백 점 한 가지. 이렇게 되는 거야. 이것들 합치면 두 번째 답이야.